안녕하세요. SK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10월 19일 이효석의 아이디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바이든 트레이드 그리고 금리, 인플레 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뭐 최근에 이제 주시장이 전체적으로 소강 상태이기도 하고 차익 실현이 좀 많이 나오면서 지난주는 예상보다도 훨씬 더 큰 폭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도 뭐 걱정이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뭐 저도 사람이다 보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뭐 이제 긍정적인 시각은 계속 유지를 하고요. 대신에 이제 대선 전까지는 소강 상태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치열한 그런 전투는 지금 이제 지나가고 있는 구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이 이후에 대한 고민들을 지금 한 2주 동안 뭐 되게 막 트레이딩을 많이 하시기보단 2주 동안 고민을 많이 하면서 저도 역시 고민을 많이 할 계획이고요. 지금 마침 이제 하반기 전망에 대한 고민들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많은 분들과 대화도 많이 해보고 고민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바이든 트레이드하고 금리에 대한 얘기인데, 일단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악재들이 있습니다. 지금 미국 대선도 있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뭐 현대차 뭐 숏콜도 나왔고, valuation 수급 이슈는 뭐 빅히트 뭐 안 좋은 얘기가 이제 주가가 이제 뭐 너무 좋을 줄 알았는데 안 좋다 보니까 여러 가지 파생되는 그런 요인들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제 나스닥 관련해서 수급 이슈가 계속 있었잖아요. 뭐 콜옵션, 뭐 선물, 뭐 저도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상당 부분 해소가 된 걸로 추정됩니다. 그렇게 보는 이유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시장에서 지금 굉장히 관심 많이 받는 게 바이든 트레이드인데, 바이든 트레이드의 핵심 논리 중 하나가 미국 금리 상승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사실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전망을 하고 하는 과정에서 시작이 되고 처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미국 금리, 그러니까 금리에 대한 부분인데, 이게 만약에 상승한다 라고 하면 사실 저도 완전 고민을 또 다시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렇게 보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점검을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주 이벤트부터 쭉 한번 볼게요. 일단 월요일 날은 중국의 지표들이 나오는데 GDP가 발표되고요. 그리고 산업 생산을 포함한 실물 지표 발표됩니다. 전반적으로 양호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지표들이 나오면 중국 경제와 관련된 주식들이 조금 반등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경기 민감주가 다 올랐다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게, 뭐 화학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뭐 코로나 수혜이기도 하고 실제로도 숫자도 좋고 하니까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뭐 반면에 이제 산업재 섹터 내에서는 특별히 기대감을 갖고 있는 그런 띠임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을 제외하면 그렇게 많이 오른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파월 연준 의장은 IMF에서 이제 연설을 하는데 뭐 재정정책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화요일날 이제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 베타 버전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FSD, 그러니까 Full Self Driving이라는 그런 이름인데요. 이 서비스가 어떻게 출시될지 지금 이제 반신반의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떤 내용인지 이게 좀 관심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세상을 바꾸는 혁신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이렇게 제가 코멘트를 드렸고요. 9월달 미국 주택 착공 건수는 생각보다 8월달에는 조금 오랜만에 하락을 했는데 일시적인 하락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화요일날 넷플릭스 실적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성장주이기 때문에 넷플릭스 실적도 중요하지만 실적 이후에 최근에 이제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들이 오히려 차익 실현을 많이 받고 있는데 어떤 모습을 보일지 좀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는 수요일 날 실적이 발표되죠. 이게 테슬라, 램리서치, 자일링스까지 중요한 기업들의 실적이 수요일 날 있고요. 국내에서는 목요일 날 실적이 LG생활건강, LG디스플레이, KB금융, 포스코케미칼 등등 굉장히 중요한 기업들이 실적이 목요일 날 발표될 예정입니다. 금요일 날도 마찬가지로 현대건설, 포스코, 하나금융, 현대글로비스까지 중요한 기업들입니다. 실적 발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나스닥의 수급 부담은 대부분 해소된 걸로 저희는 지금 저는 보고 있고요. 일단 지금 나스닥 금요일 시장의 움직임입니다. 금요일 날 시장의 움직임은 뭐 시작할 때는 좀 긍정적으로 시작을 하다가 막판에 굉장히 많이 하락하면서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락했다 이 수준에서 끝났는데, 뭐 아마존 같은 경우는 장중에 갑자기 5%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그리고 제가 자주 보여드렸던 그림이죠. 이 그림은 나스닥 선물 옵션 시장의 수급은 정상화되고 있다. 선물 시장에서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역대급으로, 이게 2015년이지만 사실 이걸 2000년부터 그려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역대급으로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다. 즉 숏커버는 다 진행됐다라는 거고요. 네, 옵션 시장에서 어떻게 이제 수급적인 영향이 있는지에 대해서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이 이제 색깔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약간 그 칠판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이걸 가져와 봤고요. 아시는 것처럼 지금 콜 옵션에 대해서 콜 옵션 매수가 굉장히 많이 늘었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잖아요. 그럼 콜 옵션 매수는 제가 여러 번 그림을 그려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콜 옵션을 매수를 누군가 했다는 얘기는 매수가 많아졌다, 개인이든 손정이든 많아졌다라는 얘기는 여기에 대응되는 매도를 해줘야 되는 포지션이 있습니다. 요건 이제 기관들이 많이 이제 하겠죠. 그럼 이제 매도를 하는 포지션은 반대로 수익 구조를 따져보면 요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이거는 만기 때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이게 그 애플 같은 경우에 이제 콜옵션을 예를 들어서 120불에 살 수 있는 권리 이렇게 콜옵션을 찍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매도한, 콜옵션을 매도한 기관 같은 경우에는 헤지를 해야 되는데, 헤지를 한다는 게 뭐냐면 100, 이렇게 내가 지금 수익 구조가 만기 때 이렇게 잃을 수 있도록 돼 있는데 대신에 요만큼을 돈을 받았잖아요. 요만큼 돈을 받은 상황에서 이게 애플의 주가가 많이 움직이더라도 내가 돈을 많이 깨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거래를 헤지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이상 올라가더라도 손해를 안 보도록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즉 120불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주식을 매수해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주식 매수를 해야 됩니다. 뭘 하기 위해서냐면 헤지를 하기 위해서죠. 이 사람은 그러면 애플 주가가 계속 오를 거다라고 생각해서 산 게 아니고, 펀더멘탈 때문에 산 게 아니고 헤지해야 되기 때문에 산 겁니다. 요 헤지해야 되기 때문에 샀던 사람들은 만약에 지금 옵션 만기가 됐는데 주가가 콜옵션의 주가가 120불이 아니고 120불 이하에서 지금 거래되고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걱정해야 될 상황이 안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지잖아요, 점점. 그럼 요걸 어떻게 할까요? 매도하는 거죠. 팔아버릴 필요 없잖아요, 이 사람한테는. 그러면서 이제 영혼 없는 매도가 쏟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존 같은 경우는 갑자기 장중에 마이너스 5%까지 빠지는 그런 모습들까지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 옵션 만기 끝났으니까 이제 끝이냐? 뭐 끝날 수도 있고 아직도 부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수급들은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기로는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수급이 꼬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수급 중에서는 영혼 없는 수급이 들어왔을 경우에 이제 많이 그런 상황이 되고, 혹은 팔아야 되는, 혹은 손절매해야 되는 그런 수급은 좋은 수급이 아닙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어쨌든 옵션과 관련된 수급은, 꼬인 수급은 뭐 대부분 풀렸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바이든 플레이에 대한 얘기, 바이든 트레이드에 대한 얘기를 좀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바이든 트레이드에 대해서 뭐 콜을 드리지는 못했기 때문에 요거 좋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 내용들 중에서 괜찮은 거 아니면은 그렇지 않은 거 이런 거를 좀 저희도 판단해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요거는 블룸버그에 보면은 바이든 롱이라는 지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이 됐을 때 정책적으로 좋은 회사들을 골라서 이렇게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다라는, 이미 실제로 이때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쭉 올라와 있는 거고, 사실 이 올라가는 구장에서 가장 수혜를 많이 줬던 게 이제 테슬라의 가능성이 높아요. 테슬라도 여기 이제 한 3% 내외로 지금 비중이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지금 최근에는 9월 말 기준으로는 주가가 올랐다가 가장 최근, 요새 최근에는 조금 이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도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중을 보면 테슬라가 여기 4%짜리가 있고요. 넥스테라가 3%, 그리고 나머지는 신재생이나 유틸리티 이런 제품들이, 이런 종목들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이든 지수에 포함되어 있는 거는 정책에 기반한, 즉 바이든의 정책이 트럼프와의 차이가 나는 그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지점이 신재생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투자 긍정적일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물론 이제 국내에서도 신재생과 관련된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업체들이 있는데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 이유는 뭐 아시겠지만 compliance 이슈 때문이고요. 다만 최근에 그 종목들 같은 경우도 이미 많이 올랐어요. 이미 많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도 체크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냥 들고 있기보다는 뭐 확률적으로 봤을 때 바이든이 되면 한 번 더 오를지 아니면 차익 실현 나올지 이런 부분들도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럼 혹시 바이든이 안 나왔을 때는 어떻게 될 것 같은지 뭐 이런 부분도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지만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런 식으로 확률적 접근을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요거는 이제 기사에 나온 건데 바이든 플레이에 대해서 골드만삭스에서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 value가 outperform 하는 경우, cyclical outperform 하는 경우 대부분 economic growth rate가 4% 넘어가는 경우, 그리고 그로스 레이트 자체의 변화가 커지는 경우, 이렇게 요때 이때 미만으로 커지는 경우가 가장 세다라는 얘기죠. 결국은 그로스입니다. 그로스가 너무 많이 커지면 또 안 되는 거죠. 결국은 이제 여기서 말하는 건 이제 금리가 될 텐데, 금리에 대해서는 최근에 나타났던 현상 중에 하나가 VIX가 이건데요. 금리의 그 변동성을 나타내는 무브라는 인덱스가 있는데 요거는 최근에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금리에 대한 악유가 더 많다. 주가에 대한 악유보다는. 주가는 뭐 바이든이 되면은 불확실성 해소다 뭐 이런 얘기 나오지만 금리는 여전히 재정 정책을 쓰면은 수급 부담 때문에 금리가 올라갈 수 있다. 인플레가 오면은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경기 좋아지는 거 아니겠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금리를 상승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들이 지금 여러 군데에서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가치주 사자의 핵심 로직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최근에 이제 요거는 AUD, 즉 호주 달러인데요. 호주 달러. 저는 이 호주 달러의 움직임이 그래도 의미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요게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이미 commodity 시장에 굉장히 큰 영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호주 달러의 그 움직임을 보면 3월 달까지 이렇게 급락했다가 쭉 올라오다가 최근에 이제 좀 조정을 받는 그런 구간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제가 차트는 잘 모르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호주 달러가 왜 이렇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많이 빠졌냐? 중요한 자리에서 왜 빠졌냐? 그러면 RBA라고 해서요. 호주 중앙은행에서 얘네들은 지금 YCC, 와 이거 하냐 안 하냐, 미국은 논란이 많은 동안 3월 달에 이미 해버렸고요. 그러면서 단기 금리는 막아놓겠다라는 거를 미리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양적 완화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양적 완화, 즉 장기물에 대해서 양적 완화도 시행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시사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달러가 그 금리도 약세, 그리고 호주 달러도 약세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호주 달러가 이렇게 간다라는 얘기는 글쎄요, 이 관련된 commodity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G and risk도 지난번에 이제 저희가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도 이제 간단하게만 요거는 뭐냐면 미국의 public debt가 최근에 얼마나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지 여기 보시면 뭐 30에서 뭐 40 내외로 이 정도 올라가던 게 계속 꾸준히 올라가다가 최근에는 80에서 150%까지, GDP의 80%에서 105%까지 급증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정부에서는 자랑을 합니다. 이렇게 뭐 이것저것 여기다 돈을 썼는데 마지막에 이제 net interest, 즉 이자 부담을 내가 계산해 봤더니 작년에는 요 정도인데 올해는 요만큼으로 이만큼 300억 달러 정도 이자 부담이 줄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한 33조, 34조 뭐 이렇게 되네요. 엄청난 규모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그 IMF에서 금융 안정에 관련된 보고서 나왔는데 이 그림 한 번만 보시죠. 선진국이고요. 이게 신흥국인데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GDP 대비 국가부채 비중이 1945년, 즉 2차 세계대전 이때 당시에 120이었는데 쭉 내려오다가 조그만 거 올라가 뭐 70년대 이후로 올라갔네요. 금리도 올라가면서 쭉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거의 전고점 수준이다라는 겁니다. 더 갈까요? 글쎄요, 뭐 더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렇게 recession 구간 있잖아요. Recession 구간에서는 항상 이 비율이 올라갔다는 겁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끝나는 지점이 2점이든 2점이든 그런 지점이 나오면 이게 더 이상 못 올라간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것도 되게 재밌는 그림이에요. 중앙은행의 사준 비중입니다. 정부가 국채를 발행을 했는데 2020년부터 발행을 했는데 발행한 거의 75%는 일본 정부가 사준 거고요. ECB 같은 경우는 71%만 ECB에서 사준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은 57% 사줬네요. 연준이 발행한 채권의 57%를 연준이 사준, 아니, 그러니까 연준이 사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력이 더 남아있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도 있겠죠. 결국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 정부, 즉 뭐 신흥국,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이게 선진국인데요. GDP 대비 이자 부담 자체는 거의 뭐 변화가 없는 상황인데 신흥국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약간 좀 volatile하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고, 이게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바이든 트레이드, 금리와 인플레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당분간 그 대선 전까지는 조금 이제 소강 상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시각은 유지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서 이번 주 WISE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